Cheese, shell, meat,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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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소은이랑 협동파를 하러 왔습니다.
It's raining tacos.
5살짜리 사람
네, 일단 간다.
Raining tacos.
한 명 왔나 어떤 사람?
Raining tacos.
우와, 선아를 그냥 아니, 세 명이 거쳐 있으니까.
It's raining tacos. It's
어,
고쳐졌어.
raining tacos.
선아, 좀 버그가 걸려서 좀 이해 좀 해주세요.
Raining tacos.
네, 일단은
응. 아, 나도 고쳐졌어. 우리 배가 여기 있어.
가라. 야, 좀 가가. 니가 가, 니가 가라고.
응. 빨리
일단은 가자.
가자. 어떤 사람 안 왔겠지?
왜? 오면 좋은 건데.
응.
설마 안 왔으면 크크크 이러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또 어떤 사람 있으면 또 걸쳐져서 한 명 떨어질 것 같아.
일단 이거 밟아라. 냥냥 이상해요.
저 사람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선아 빨리 빨리 가.
야, 응.
가, 가. 응?
저 사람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못하겠어.
간다. 하나. 쉽다.
응. 현또는 쉽다고.
협동. 이게 응?
야, 왠지 저 사람 좀 불쌍하지 않나?
아, 어쩔 수 없지.
밑에, 응.
사람들도 없는데.
세 명밖에 없는 건 아니야, 근데.
이야!
응?
안 돼, 순간이동. 네. 일단 순간이동 했습니다.
응.
저 여기에서 볼링했는데.
<laughs> 뭘 보이네.
어, 됐다. 또 서훈이가 볼링되는 거 아니겠지?
여기에서는 이제 혼자.
아니다. 다행이다. 서훈아, 여기에서.
야, 여기에서 그냥 먼저 해.
응.
다음번에 혼자 있게. 가자! 일어서! 일어서! 지훈이가.
서훈아, 다른 데 떨어지지 마.
응. 응.
서훈아, 떨어지지 마!
응.
형아, 여기 갈게.
응.
하나, 둘, 셋.
둘. 직진으로 그냥 계속 갈 거니까 그냥 빨리 와 좀.
됐다고! 야, 빨리, 빨리. 야, 사라졌어, 벌써 밑에.
야.
왔어. 일단 여기까지는 쉬웠어.
응.
서훈아, 서훈이 가야 돼. 하나, 둘, 셋. 됐어!
으아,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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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 못 갑니다.
그냥 이거 누르면 돼.
It's Mary Taco.
그냥 내 앞에서 하나, 둘, 셋.
깜짝 놀래.
빨리 빨리.
됐다. 이스맨이 똥꼬.
차고.
어우, 미안합니다. 삐. 선아 빨리 와. 자, 체크포인트.
노란색 체크 포인트!
일단 갑니다, 홍아.
응.
손이가 해. 손이!
<laughs> 아니야,
아, 알겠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막해, 그냥.
It's raining tacos
여덟.
사다리 타고 오세요.
from out of the sky.
오키도키.
Tacos. No need to ask why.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오. 이 정도면 쉽잖아. 그치, 그치.
It's raining tacos.
오, 선아, 여기 선이 일단 선아.
Out in the street.
떨어졌다.
Tacos.
어?
All you can eat.
이 사람 뭐니?
Lettuce and shells. Cheese and meat.
선해.
응.
It's raining tacos.
우리는 4개 땅이다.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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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그냥 사다리 타고 와. 그냥 이거
It's like a
아, 사다리 타는 거.
시작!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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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Bring your sour
협동.
야, 개체도 뻔했어. 이제 형아,
아, 야, <laughs> 네가 여기로 와야지.
Shell. Shell.
아,
Meat.
왠지
Lettuce. Cheese.
선아 2야 2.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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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형아 1 했는데 죽었.
It's raining
이거 이제
응, 됐다.
tacos.
2
일단 뭐야?
Raining tacos. Raining tacos.
2 3.
뭐?
It's raining tacos. It's raining tacos.
이거 안 보여?
아니, 여기 이거 누르면은 아니 숫자 뭔데 하는 사람?
Raining tacos.
아니 숫자 어?
진짜 없어. 니 바보 아니야?
It's raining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네가 비밀번호를 알아야지. 여러분들 이게
It's raining
Ignore.
뭡니까? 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여기 위에가 뜨는 거예요. 0714
0, 7, 1,
1 0 7
1.
1 4.
야, 뭐야?
선아. 예. 오, 양양이.
뭐야, 강아지도 없어.
선아. 저기 뒤에 고양이도 왔어. 애경이 찾아왔다, 우리 뒤에.
그 찾았어! 그 찾았어.
예.
사람 많으니까 너는.
아, 내가 갈게. 제가 갈게.
It's raining tacos.
됐습니다. 네, 한 명씩 올라가세요.
응?
양양이님 위험하니.
Raining tacos.
손 빨리.
It's raining tacos.
잘하고 있어. 네. 미안합니다. 제작자님. 제가 좀 헛소리를 하거든요.
일단, 저 사람 먼저 하게.
응, 우리까지 따라가면 됐다.
응.
이제 된 것 같아.
응.
됐다.
응.
야, 여기에서 떨어지면 그냥 저기 밑에 있는 거기로 되는 거야.
응.
빨리 빨리.
응.
서훈아, 이게 뭐란다? 서훈아, 형아 망했다.
응? 나도 여기 있어. 남의 남의.
아, 안 되겠어요.
이제는 형이 할게.
잠깐만요. 잘하고 있어의 순간이동. 네, 잘하고 있어까지 갔습니다. 서훈아, 형아 여기 다시 똑같이.
응.
형아 이거 점프네.
그냥 왜 빨리 안 해?
빨리 해야 돼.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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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무서워라, 나는 이제 지옥에 갔다 올 거야.
어?
죽는 줄 알았네.
너 순간이동 해줬어.
서훈아, 죽으면 이제 망하는 거야.
응?
서훈아, 형아 좀 태워. 아, 서훈이 빨리 올라. 누구죠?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그냥 거야. 빨리.
Tacos, no need to ask why.
가세요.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가세요. 고맙습니다. 빨리 가세요. 가세요.
It's raining tacos.
여기 잠깐만요. 여기, 저기
Out in the street.
근데
올라갈게. 네, 체크포인트.
이제 다시 가자. 아, 이건 그거다.
여기 여기에서 어렵던데. 근데 점프맵은 쉽다는 거죠.
형아 만났어.
오이.
여기서 좀 어렵지.
응, 선아.
이거 뭐야?
이거 누르고 형아 계속 점프해야 돼. 뭐야, 죽었어? 응. 선아, 네가 죽으면 망한 거야. Yes. 그럴게.
어?
잠깐만, 뭐야.
응?
깜짝 놀래라. 이거 사라진 줄 알았네.
사라져. 어? 오!
<laughs>
아마트메 저를 날라가 뻔했어.
응. 아, 소은이가 이거 눌러야 돼.
여기. <laughs>
응, 됐다. 누르고, 뭐야. 잠깐만, 선아, 일단 기다려.
응? 침착해.
네, 와, 끝?
응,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씨, 발판 때문에. 발판이 아니라 해가 밀었어.
점.
점,
밀었다고, 형아가? <clears throat> 여기서 3명 있어야 된다.
점, 안 돼.
응, 아니네, 2명이.
점, 점피. 아니, 해가 뛰어. 오.
이야! 뚜루두루루.
근데 이게 무슨
It's raining tacos
또.
여기에는 협동이 여기는 협동이
from out of the sky.
빨리 가세요, 베이컨님.
Tacos. No need to ask why.
가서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닭다리.
가빠리.
It's raining tacos. It's raining tacos out in the street.
여기에서 죽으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자, 빨리 가.
Tacos, all you can eat. Lettuce and shells, cheese and meat.
우리는 천천히 가도 돼.
It's raining tacos.
여기 핫인데?
응, 하겠지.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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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The ending. 오이씨, 여기 위에 아직도 있어.
It's like a dream.
응, 일단 빨리, 빨리.
응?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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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Bring your sour cream.
응? 뭐지? 뭐지? 잠깐만, 선아, 선아. 이거 눌러, 일단 눌러야지, 선아. 선아, 뭐하니? 형아, 지금 이러고 있다고. 손 떨어질 것 같아.
Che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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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se. It's raining tacos.
아, 여러분들.
아니, 형아.
Raining tacos.
응?
아니, 저기요.
Raining tacos.
어?
네, 알겠습니다.
It's raining tacos.
고마워요.
It's raining
너무 감동이었어요.
저기요,
tacos.
어?
응?
아니, 이것도 뭔데.
왜 헤어리 할 수 있네?
It's raining tacos.
아, 그래,
알았어.
제가 헤어리 할 수 있네.
일단 잠깐만요. 잠깐만. 네. 아, 갑자기 친구가 전화했어요. 네, 일단 빨리요.
응.
응? 어, 뭐야. 홍아. 응? 아, 홍아, 일해야 돼? 된 거 아니야?
아, 됐네.
서훈아, 뭐하니? 너,
그래도, 아, 괜찮아. 괜찮아, 이미 쬐꾸만해.
선아, 너 여기에서 끝이야.
응?
<laughs> 베이컨님, 제가 진짜 죄송한데.
어?
키키키키키.
와우.
Amazing. 응?
응?
오케이, 오렌지.
깨꾸레. 뛰어, 뛰어.
어? 여기 위 점프. 가자. 띠띠띠띠띠.
우린 천천히 가자.
오, 죽을.
우리 천천히 가자. 에싸 차고.
선아, 단단히 할 수 있겠지?
하나, 둘, 셋, 다따리.
아이비 따따리 또따이 또 따따이다 몸마이 따이 따따리 도마이 띠.
It's raining tacos from out of the sky.
넌 그냥 가는 거다.
Tacos. No need to ask why.
형아, 우리 가라.
Just open your mouth and close your eyes.
응.
It's raining
오, 비행기.
비행기 2.
tacos. It's raining tacos.
선아. 일단 선아 빨리.
Out in the street.
아, 형아 올라갈게.
Tacos.
선아 빨리.
All you can eat.
선아 저기로 가. 서훈이가 저기로 가야지 할 수가 있어.
Lettuce and shells. Cheese and meat.
회오리 서훈아 할 수 있겠어 우리?
It's raining tacos.
응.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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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됐다.
It's like a dream.
점.
응.
Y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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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 Bring your sour cream.
응. 응. 어, 뭐야? 뭐야?
뭐. 아.
아무것도 아니고. 어? 선아. 오호.
오.
이게 협동.
여기에서 이제 하면.
선아, 이거 형아가 할게.
안 돼.
아니야, 형아가 할 수 있어. 서훈이는 회오리도 못해.
It's raining tacos.
간다.
아니.
Raining tacos.
어.
Raining tacos.
이제 내가 해야 되나?
서훈아 망했.
형아.
It's raining tacos. It's raining tacos.
선아 빨리. 형아 저기.
Raining tacos.
야, 너 그냥 가도 돼.
<laughs>
서훈아. 저기 뭐야?
It's raining tacos.
일단 가봐. 가봐.
우리 깨졌어.
서훈아, 서훈이부터 가봐. 서훈아 조심히 해야 돼. 여기.
여기서 떨어지면 그냥 헤어져. 우와!
이건 또 뭐야? 헉, 이게 뭐야?
어? 응? 이게 뭐야?
이게 2인가? 네?
two로 가는 건가?
아니요. 서훈아 깬 거야.
응.
여러분들 드디어 엔딩을 보.
엔딩! 엔딩!
오!
지기! 오!
와, 베지에트!
와! 빼쨌드.
와,
우리 좀 쉬자고. 왜요? 남해. 어디로? 아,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오면 바로 이래 되지.
저는 네, 이렇게 서훈이란 포온이란 뉴비 포켓몬은 이렇게 하여 깼다고 합니다. 일단은 봐, 일단 아니, 2 안 돼.
이제는
와봐, 그네 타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자.
응. 이거 하자.
그네 웃기게 타는 거 보여줄게요. 그네를 웃기게 타는 거는 이래. 어?
일단 <laughs>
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떼.
응.
소똥 깼다! 뒤로 가면서 이게!
팩, 형아. 텔리포, 디디. 어떻게 해야 돼?
네, 두 번째 게임은 펫. 일단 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점프맨. 일단 우리 스프링 받으러 가자.
네, 스프링. 일단은 잠깐만. 네, 스프링, 점프 스프링을 받기로 결심한 뉴비 포켓몬과 포온입니다. 오! 하, 잠깐만요. 이건 아닙니다.
이 스프링 꼭 받을 거야.
이건 제가 너무 쉬워서 이렇게 맹신을 해주는 거예요. 네.
회오리도 쉽다, 쉬워.
점프, 점프. 이거 한 방입니다. 아닌가? 오, 이거 쉽네.
한 방일 수도 있어.
뚝배기, 뚝배기. 서훈아, 왜 떨어져? 아니, 서훈이가 아니라 포훈이네.
그냥 같이 와. 이것도 쉽죠. 시문.
신중하게, 서훈아, 괜찮아. 난 여기에 떨어졌어.
나도.
이게 바로
키스. 형아, 아니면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일까?
응? 아니, 이거는 너무 어렵잖아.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어떻게 깨람? 아, 맞다, 여러분들.
응?
제가 일단 나중에 제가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영상도 올릴 테니까 제가 깬 걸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아니, 동물 타워?
진짜 깼습니다. 내가 뭘? 안 깼다고? 일단은 핑크부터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왜 핑크 같지? 아, 빠르게 하기 위해서, 빨리 가기 위해서. 그래서 빨간색으로 간 거예요. 서훈아, 안녕. 핑크가 너무 쉬워. 뚝배기.
남해.
후, 후, 예, 호짜. 아, 너무 쉽다.
훈이도?
큐.
응, 너 순간이동.
안 돼.
저 여기 있어요.
서훈아, 잠깐만요.
동물 오리타워, 동물 오리타워.
오리타워, 똥꼬타워.
이거 너무 쉽다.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안 쉬면 쉽다. 꽁이도.
안 되겠어요, 선.
응?
가자!
아, 여기서 중요해. 아, 중요하게 먼저. 우리가 될 때까지 하고 있을게요.
네, 일단은 몇 분.
그리고
아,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 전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훈이는 하지 하고 있어.
그런데 저는 이걸 깨겠습니다. 깨는 모습 보여줄게요. 내가 거짓말을 치는 줄 알았나? 안 되겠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아, 신고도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일단은 그냥 가겠습니다. 아, 스프링 2개 얻었으면 유튜브 각인데.
아, 아쉽지만
피그.
너무 얻기가 어렵잖아.
여기죠? 아, 여기고. <laughs> 응?
나 진짜 진심으로 얘기할 건데.
오! 왜?
나
왜? 왜? 뱃살 있냐? 흰색만 밟아?
이쪽으로 와줬어.
응, 아니야.
이쪽.
여기 VIP야.
여기 가려면 여러분들은 70을 줘야 돼.
여러분들 여기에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보세요.
응?
차이가 나잖아요. 저걸 어떻게.
뭐?
아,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거 두 개 깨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쿠키 영상.
아쉬워하지 마세요. 쿠키 영상 있으니까요.
쿠키 영상 했습니다. 쿠키 영상은
좀 힘든 일입니다.
네, 일단은 스프린을 얻기 위해서 거기로 갑니다. 유튜브 각을 하기 위해서 어떤
아따고 나는 먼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먼저 가리.
P I J 여기죠.
아, 여러분들. 아, 바로 쿠키 영상 갑니다. 쿠키 영상 파란색을 깼다고. 여러분들, 주작 아닙니다.
오,
거의 다 와갑니다. 여기서 죽으면은 저는 이제 유튜브를 접겠습니다. 진짜로.
잡는다.
네, 진짜로 접진 않아요. 어차피 했드. 두 번째 쿠키 영상. 핑크색을 깼다. 레아크크 레아크. 아, 스프린을 쓰지 않겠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로 하겠습니다. 스프린으로 하면 너무 쉽잖아요.
그건 인정.
<laughs> 네, 여러분들, 이거 하나 떨어졌다고 저는 이제 접진 않을 거예요. 이건 너무 어렵단 말이야. 왜냐고요? 여기요. 위에 보세요. 얼마큼 있는 거야? 내 눈곱만큼? 아, 미안해요. 여러분들, 좀, 아, 아까 전에 했는데 왜 어려워진 것 같지요? 제작자님이 업데이트를 하셨나요? 아니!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저는 이렇게는 비자는 무기를 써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서 답답해하는 사람들은 나가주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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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게 바로 내 강아지의 힘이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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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스프린이 사라졌어요.
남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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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남의 너
스프린이 사라졌어요. 스프린이 사라졌어요. 스프린이 사라졌어.
뒤에 떴다.